오늘은 로스아르고스에서 로그로뇨 갑니다.
예.
로그로뇨는 양송이 타파스가 유명해요. 가시면 꼭 먹어야 돼요. 저번에 저희는 못 먹어서 이번에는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 1시간 좀 넘게 걸어왔는데 하늘이 안 떠요.
배가 안 된다고?
<laughs> 해가 안 떠요. 아마 이 마을은 산솔 같아요. 어제 여기까지 올까 말까 하다가 안 왔는데 꽤나 긴 코스네요. 산솔 도착. 배고파서 뭐라도 먹고 가야겠어요. 배고파. 지금 8시인데 카페에 가려고 했는데 카페 아직 안 열었대요. 우선 좀 걷다가 마트에서 산 빵 있으니까
어,
그거라도 먹어야겠어요. 여기 참새 사육장 아니야?
그러니까 참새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새소리가 엄청 들려요. 로그로뇨 20km 남았어요. 오늘은 한 27km 정도 걷는 것 같아요. 아니, 가다가 <laughs> 지나왔는데 시원이 놀라는 소리에 내가 더 놀랐어. 개 깜짝 놀랐네.
토레스델리오.
토레스 델 리오.
어, 토레스델리오.
아, 이 마을 토레스 델 리오인데 여기서 저희가 잤어요. 이 마을도 되게 조그매요. 여기가 내가 말한 1층이 이렇게 뭐 슈퍼 같은 거 하고 2층이 자는 데라고, 알베르게.
아, 그래?
여기야. 여기 언덕 뭐야? Hola.
몰라.
Buen camino.
땡감이나. 아이, 앞에 마트 열었네. 여기 샀어?
우리 저기 잤어.
여기?
아니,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아까 쉬었던 카페에서 그 위에 알베르게에서 잤는데 <laughs> 그 다음날에 로그로뇨 가는데 힘들어했거든요?
죽을 뻔했어.
그치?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마을에서 출발했다. 비교적 쉬운 코스였는데, 아, 짧은 코스였는데 되게 힘들게 갔던 것 같은데? 그때 여름이어서 되게 힘들었나? 저 언덕으로 올라가서 산을 넘을 것 같아요. 산을 넘나봐. 맞아, 저 언덕에서 우리가 뒤를 봤는데 해가 뜨고 있었어.
어. 리얼리.
리얼. 아, 야, 언덕 가파르다잉. 아, 맞다. 힘드네. 오르막길 한참 올라왔다가 이제 올리브 나무 옆을 걷고 있어요. 올리브가 없다, 그치? 다 땄나봐? 불국사 아니야, 여기?
여기야? 그래? 왼쪽에 있었던 것 같네.
여기야. 여기서 저번에 너무 급해서 이 뒤에서 오줌 쌌습니다. <laughs>
야, 그거, 저거 났어!
무서워 저거. 제사상 아니야?
괴물로 갇히는 느낌.
아, 무릎이 아파서 빨리 못 가. 야, 이거 경사가 너무 심하다. 무릎 아프다. 앞에 무지개가 떴어요. 조금 흐릿한데 무지개네요.
고프로에 찍혀?
찍히고 있어.
경치가 좋은데 고프로에 되게 어둡게 나와.
도로로 왔다가 <laughs> 길 잃었어.
길 잃었어요.
<laughs> 사람들 안 보여. 어? 저기 뭐 있다, 그치? 있다. 다행이다.
야, 길이
많이 돌아왔지만 괜찮았다.
돌아온 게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내 생각에 많이 돌아온 것 같아. 근데 여기 되게 시원하고 좋다.
뻥 뚫렸어.
뻥 뚫려서 상쾌하고 와볼만하다.
먹을만하다.
까미노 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아, 저기도 있었어.
<laughs> 좀 돌아왔네.
아래로 온 거야.
괜찮아. 어차피 길은 이어져 있어. 아, 가고 있는데 길이 안 나와요.
저기 같은데? 그치?
사람들이 보여, 드디어.
사람들 걷고 있네. 여기는 자전거 순례자들이 가는 길인가 봐요. 자전거 타고 가시더라고요. 배고파서 팜플로나에서 산 라면 부셔 먹고 가면서 부셔 먹으려고요. 맛있다.
오랜만에 매운 거 먹어서 그런가 엄청 매워.
아, 엄청 매워?
응.
수프도 조금밖에 안 뿌렸는데, 그치?
응.
계속 왔는데 오른쪽에 까미노 길이 있더라고요. 저쪽에 훨씬 넘어서 지금 가까워서 아마 조금 있으면은 합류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도로로 갔는데 잘못 왔어. 힘들다.
보여줘요.
내가 까미노 길. 야, 아, 그래요?
네.
앞에 한국인 순례자분 세 분이 가고 있어요. 머리에 관심을 보이시는군요. 아따, 비 좀 오네. 로그로뇨 11.5km. 3km 가면은 비하나? 비가 와서 우의를 입었습니다. 계속 비 올 것 같아 이제. 다 우의를 입고 가고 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 아. 와, 완벽한 반원 무지개.
와, 우와.
야, 이렇게 완벽한 반원 무지개가 뜨다니. 지금 비가 오는데 햇빛이 쬐고 있어요. 이야, 무지개가 진짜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 그치? 한 200m 앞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야, 비아나 아까부터 보였는데 아직도 못 갔어. <laughs> 비아나는 생각보다 멀리 있어요. 한참 걸었는데 아직 마을 초입이에요. 들어가진 못했고 곧 들어갑니다. 비아나. 근데 저희는 비아나에서 안 쉬고 바로 가려고요. 비아나 다음에 보자. <laughs> 비아나는 건물이 그래도 높아요. 다른 데는 거의 1층, 2층, 3층인데 여기는 막 6층, 7층까지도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징징이야?
헬창 징징인데 누가 라카로 더 칠한 것 같아.
아, 그래?
어, 헬창 징징이 거리가?
헬창 징징이?
어.
어? 쓸 수 있다.
비너스.
어. 한국어를 찾아보자. 한국어를. 어? 남들 다 놀 때 못 놀면 혼자 바보 돼. 2019년 8월 22일 효니. 들었죠? 남들 놀 때는 같이 놀아야 된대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을 때가 있어요. Buen camino. 우리의 보물 젤리 젤리.
피카 피카. 표정은 별로라는 표정.
미쳤어. 아, 오늘 채연이 체력 좋습니다. 쉬고 가자니까 쉬려면 혼자 쉬래요.
어, 여기 기억난다.
그치, 기억나지? 그래서 찍으려.
이제 시작인데?
어, 맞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인데?
<laughs> 어, 표지판이다.
2km.
2km? 2km 했으면 좋겠다. 아, 3km만 해. 2km는 안 바래. 3km만 해. 3km만 해, 솔직히. 아, 말하지 마. <laughs> 내가 볼 거야. <laughs> 몇 킬로야, 씨. 아직 안 봤어. 아직 안 봤어. 아, 6.8km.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 멀리 건물도 막 보이는데 저기는 아직 로그로뇨가 아닙니다.
저기 아니라고?
저기 넘어가야 돼. 아, 오늘 채연이 컨디션 좋습니다. 엄살은 부리지만 엄청난 속도로 먼저 가고 있어요. 숲길로 들어왔어요. 아까 먹은 신라면 띠용 따란. 아, 못 가겠는데? <laughs> 와, 무릎이 아파서. 그럼 맛있게 생겼네.
<laughs> 진짜 커.
초장에 발라 먹으면 맛있겠구만.
진짜 커.
무릎이 너무 아파요. 오른쪽 무릎이. 걷는 건 그냥 걷는데 계단을 못 내려오겠어. 채연, 나 여기서 일 좀 하다 갈게.
좋겠다.
먼저 가.
정부 돈 보내주라.
아직 일은 안 했어. 일을 해야 보내주지. <laughs> 월급 타면 얘기해, 알겠지?
돈 보내줘. 돈 보내줘.
못 다가.
내 계좌로.
돈 없어. 성구가 지렸대요. 아, 뭐 친구들 다 섰네. 가자, 천천히 끝까지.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끝까지 가면 돼요. 15년 12일에 오셨네. 여기는 비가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아, 그치?
생각을 없이 왔구만. 되려 생각이 많아지.
<laughs> 생각을 너무 깊게 하는 게 때론 독이 된다. 야, 여기 한글말 왜 이렇게 많아? 한글 너무 되게 진짜 많다. 내 가족과 친구들 건강하길. 원성님. 한글 되게 많다. 아, 한참 올라왔는데 <laughs> 저 위에 또 오르막길이야. 아, 오르막 죽음. 이게 내리막인가? 이게 내리막이니?
그런 거 같은데?
제발 로그로뇨로 가는 내리막이길.
아니, 터널에서 노래 불렀는데 분명 뒤에 아무도 없었는데 사람이 있었어요. 칭찬받았습니다. 와, 멋있다. 멋있는데? <laughs> 이거 썸네일 해야겠다.
가자.
잘생겨 나온다, 오빠.
오, 날씨 뭔데? 대도시 안 좋은 점. 들어가는 길이 너무 길다. <laughs> 대도시는 뭐 대도시라 당연히 좋은데 들어가고 나올 때 너무 힘들다. 띠롱. <laughs> 이 앞집인가 봐요. 여기야, 여기야. 여기에 개가 있었어. 여기야, 맞아. 맞아, 여기에요, 여기. 아, <laughs> 이쁘다.
맛있다.
야, 야, 하늘도 파래졌네. 멋있다. 로그로뇨. 아, 힘들어. 올라. <laughs>
인가?
여기 같은데? 들어가 보자.
여기는 이렇게 돌아가래.
아, 여기다. 저희 알베르게는 3층에 B방이고, A방은 거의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B방을 갔어요. 저희는 웍 999에 가고 있습니다. 비 맞은 거 아니고 <laughs> 머리 감은 거예요.
감기 걸려 이 상태에서 <laughs> 드라이기도 없고.
아니, 너무 춥더라고. 뜨거운 물 제끼면은 쫄쫄쫄쫄쫄 나오고 화나서 찬물로 씻어야 돼. 드디어 웍이다. 앞에 웍 999. 아, 너무 길을 헤매서 왔다 갔다 했어요. 그 맞은편에 BM이라고 되게 큰 마트가 있네요. 보고 들렸다 가든지 할게요. 내일 또 먹을 걸 갖고 와야 되니까. 한국 사람이 없네.
아직 안 온 것 같아. 우리가 빨리 도착해가지고.
아, 저희 두 명이랑 물 두 개에서 32.1유로 나왔어요. 우선은 뭐 있나 한번 찍어볼게요. 양송이 파스타 아니야? 그거? 타파스?
파파스.
한수새우 아니야?
와.
야,
와우.
야, 게살 저거 먹어야 된다.
야. 아니, 다 나와? 좀 가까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와우.
면도 먹어야 돼. 볶음밥.
새우볶음밥, 새우볶음밥.
하고, 여기는 이거를 갖다 주면은 조리사님이 한 볶아줘요.
여기, 그래, 이걸로 만들어주자.
저희는 이렇게 펐어요, 우선. 아, 너무 배고파. 먹고 나왔는데 역시 맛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최고.
최고입니다. 예.
Pero todos juntos, ¿no?
<laughs> 네?
This is video.
비디오.
Ah, buen camino.
아. Buen camino.
It's enough for us. We stay in Logroño. <laughs>
로그로뇨가 양송이 타파스가 유명해요. 발가락 아니냐고. 손가락이야? 오케이. <laughs>
안녕.
<laughs> 오케이.
조던이랑 존 크리스토프 아저씨랑 여기 로그로뇨가 꽤 큰데 길 가다 딱 만났어요. 괜찮냐, 잘 걸었냐 얘기하다가 치현이가 여기 양송이 타파스가 맛있다. 그러니까 안다. 그러니까 우리 갈 거다 하니까 그럼 나도 같이 가자 해서 지금 얼떨결에 같이 가고 있어요.
You find sticks?
Yeah, I did find six.
카타도 만났어.
I'm resting tomorrow. Your body, it's okay?
Yeah.
Santiago.
Santiago?
Yeah.
All right.
I hope for you.
Thank you.
Really. God you.
<laughs> Me too. Yeah.
Yeah. God bless you.
We'll see. St. James. All right.
Yeah.
여기가 타파스 거리인가 봐요. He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예.
지금 생선 타파스 같은 거랑 이거 소세지 갈은 빵?
어. <laughs> 응.
그건데 이렇게 닫아서 먹으면 된대요. 지금 얼떨결에 다른 거 먹어서 재현이가 양송이 타파스에 저번에도 못 먹어서 오늘은 먹어야 된다고 양송이 타파스 가게로 갑니다.
어.
한 5분 전에 재현한테 문 닫혀 있었는데 문 열자마자 사람이 이렇게 모였어요.
야, 양송이 크다.
양송이 엄청 크다.
근데 야.
야, 엄청 핫해. 이게 딱 끝나자마자 사람들이 확 몰리나 봐. 그렇게 사람이 많진 않은데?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gasps> 아. <laughs> 타파스 집 왔는데 냄새가 좋아요.
어.
냄새가 되게 맛있는 냄새 나고 바게트 빵 위에 양송이 3개 올려서 마지막은 새우로 마무리하네요. 대부분 뭐 맥주랑 먹는데 저희는 타파스만 먹겠습니다. 타파스 나왔어요. 와우.
가격도 나름
하나에 1.5유로. 양송이 타파스 소감.
되게 맛있고 그 소스 국물이라 해야 되나?
마지막에 뿌려주는 거.
어, 그것도 되게 맛있었는데 콜라가 없어서. <laughs>
조금 짜서 마지막에 왕소금을 막 뿌려주는데 조금 짜서 저희는 맥주를 안 먹거든요.
음.
맥주랑 먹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저희가 방금 전에 콜라를 마셔서 콜라도 안 시켰는데 조금 짜다. 근데 맛있다.
어.
왜 양송이가 유명한지 알겠다.
양송이 거의 이만해. <laughs> 엄청 커.
되게 보들보들하고 맛있다.
어.
오늘 로그로뇨 와서 웍999도 가고 양송이 타파스도 먹었는데 둘 다 맛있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득!
아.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